안녕하세요, 툼박입니다. 동훈이가 지금 범죄도시 영화 끝난 지 한참 됐는데 아직도 조선족 연기 계속 따라해요.
내 삼천만 원 빌렸는데 일억이나 내라. 조용히 해라, 이 쪽팔리게.
그래서 제가 아는 형 중에 배우이신데 중국에서 엄청 오래 살다 오셨거든요. 그래가지고 형한테 부탁해서 조선족 몰카 동훈이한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喂，你们好，我是金向善，我在上海留学三年了，所以一定 会 说 中文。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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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고향 어디지?
나 영등포.
역시 양꼬치는 이 대림동에서 먹어야 아니겠냐. 대림동의 양꼬치가 제일 맛있다.
그만 좀, 그만 좀 진짜로.
조용해라, 이 쪽팔리게.
아, 형 왔어.
아, 아, 야, 얘가 그 맨날 그 말투 따라한다는 그게 맞니?
어, 얘 맨날 따라해.
어?
진짜 너무 심해.
아니, 누구 누구 누구죠?
아니, 네가 맨날 조선족 연기 따라하니까 내가 진짜 아는 조선족 형 불렀어.
아, 중국 동포.
야, 네가 언제 중국 동포라고 해. 조선족이라고 하지.
야, 니, 니 뭔데 우리 따라하니?
어, 내가 언제 그랬어?
어?
아, 저, 그런 게 아니라.
또 차이게 알바. 또 깜마 또. 야, 그럼 또 차이게 알바.
울지마 바보야, 나 정말 괜찮아.
있잖아, 그, 그 우리 말투 따라한다고 했지, 너. 어?
아, 그 제가 그 뭐 흉보 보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따라.
한번 해봐라.
네? 아, 그 그런 게 아니라.
아, 잘하잖아.
해봐라 좀.
뭐지, 그 내라고만 생각합니까? 그 아닙니다.
그 우리 말투 맞니? 어?
예, 아,
야, 놀리니 지금.
아, 형 놀리는 것 같네.
아, 아, 아닙니다. 아, 아니, 그런 그런 거 아닙니다.
新年快乐啊！祝你健康。
울지마 바보야, 나 정말 괜찮아. 어떻게든 살아.
야, 이 차 가야지, 야.
아, 저 이 차는 집에 가야 돼.
에이, 뭔 소리야.
뭐자니야. 가자야.
아, 네, 형 가고 싶은데.
야, 근데 니 그 우리 말투 말고 그 먹는 것도 따라하니 혹시?
아, 아니요, 못 먹어.
저기 가면 야, 그 개, 개구리 뒷다리 바퀴벌레 튀김 다 있다, 야. 먹으러 가자 지금. 어?
아, 아니, 저 그런 거 못 먹는데.
너 장난 아니 너 지금. 어? 아이 그러니까.
형 그거 마음에 안 들어서 다른 거 바꿔줄까 하지. 아니, 좋은데 입고 가거라.
왜? 짜라.
좋지 뭐.
야, 우리 우리 영변 동생 하나 생겼다, 야. <laughs> 너 지금 애들 데리고 다 온나?
겨울에 거는 겨울에
어, 알았다, 야. 가자, 같이. 어?
울지마 바보야, 나 정말 괜찮아. 어떻게
야, 이동훈, 이동훈.
어?
형 조선족 아니야.
처음 뵙겠습니다.
아, 아, 그치, 그치.
진짜 개쩔었어.
아, 어쩐지 난. 아, 사실 눈치챘었어. 약간 연기하시는 것 같더라고.
진짜 눈치챘어?
오, 서울 사시는.
장난 같네. 어?
아니 사실 형이 방금 서울 오래 살아서 그냥 사투리 안 쓴 척 한 거야. 당연히 연변분이시지.
아.
新年快乐 어?
왜 슈아야?
울지마 바보야, 나 정말 괜찮아. 어떻게든 살아.